내년 전셋값 오를 일만 남았다. 집값 완충제 될 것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이 재밌는 기사더라고요. 이천이십사 년 집값 좌우할 오 대 변수 진단에서 전셋값 부분을 진단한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헤드라인 기사는 이런 거예요. 매매는 계속 침체되고 있고 전세 상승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 같다. 전세가율 높은 지역과 집값 움직임을 주목해라 라는 기사인데요. 보시죠. <clears throat> 전셋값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 같다. 왜? 전세 부족 현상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다 라고 합니다. 전셋값 상승이 내년에도 서울 기준입니다. 서울 수도권 기준으로 전셋값 상승세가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다. 올해도 많이 올랐대요. 전셋값이 지금. 역전세난 우려가 컸던 지난 오월 달에 사억 구천 하던 전세가 지금 시월 달에는 오억대로 오억 삼백삼십삼만 원으로 이미 지금 천몇백만 원이 올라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네, 이런 이야기를 서울에서 보, 심심찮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전세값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 같다. 왜? 전세가 부족하니까. 전세 물량 공급이 부족하니까 가격은 상승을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 부분을 주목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최근 내년 집값 전망을 내, 내놓고 있는 부동산 관련 연구소들은 주택 매매 가격 전망에 대해서는 의견이 엇갈린다. 어떤 분은 내년에 주택 매매가는 상승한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은 매매가가 하락한다는 사람도 있고, 매매 가격 전망은 엇갈린다. 하지만 전세값 전망은 대체로 일치한다. 어떻게? 하락 전망은 없고 대체로 상승한다는 시각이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내년 집값을 예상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값, 아파트값 예상이 어떤 분은 떨어질 거야. 왜? 경기 침체 때문에 오르긴 뭘 올라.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니야. 내년, 내년은 공급이 부족해. 그래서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어. 여러 의견이 상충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통적인 거는 내년 전세값은 오를 거야 라는 것은 공통된 의견을 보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전세 가격이 뛰는 이유는 무엇인가? 전세 수요가 많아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세 수요가 많아졌. 그럼 갑자기 전세 수요는 왜 늘었을까? 생각해봐야겠죠. 자꾸 이렇게 왜, 왜 하면서 따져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 원인을 갖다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전세 가격이 오른다고 합니다. 왜? 전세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러면 전세 수요는 왜 늘었는가?
고금리 영향으로 월세에 넘어갔, 월세로 넘어갔던 임차 수요가 다시 전세로 돌아왔다. 아, 이전에 전세 대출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일 때 그때는 전월세 전환율, 그러니까 월세가, 월세가 더 쌌다는 거죠. 전세 대출금리가 육 퍼센트일 때는. 근데 지금은 전세 대출금리 사 퍼센트입니다. 지금 월세는 오 퍼센트 정도 이상을, 이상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은 전세가 더 싸거든요. 어, 그래서 이전에 전세 대출금리가 육 퍼센트일 때 그 사 퍼센트 초반 정도였던 월세를 선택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전세가 더 싸니까는 전세가 다시 몰려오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또 하나, 매매시장 침체로 집을 사려던 매수 대기자들, 지금 매매시장이 침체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는 아, 집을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일단은 이 년 버티고 보자. 일단 이 년 전세 들어가서 상황을 보면서 그 사이에 기회를 봐서 집을 마련하자. 내년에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는데 지금 샀다가 내년에 떨어지면 어떻게 해? 안 돼, 안 돼. 그래서 좀 더 기다려보자. 이런 분들, 수요가 지금 전세로 몰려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전세 공급, 전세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오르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공급의 주요 수단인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은 급감하고 있다. 이거는 뭐 비단 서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산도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줄어 들어간다고 제가 한 백 번은 말씀드렸죠, 아마. <laughs> 그건 거짓말이고 최소한 열 번 이상은 말씀드렸어요. 부산은 내년부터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들어갑니다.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삼 년 연속으로 입주 물량 부족입니다. 내년도 입주 물량은 부산의 총 입주 물량은 만 오천 세대, 이십오 년도에 부산 입주 물량은 구천 세대, 이십육 년도 부산의 입주 물량은 만 세대 조금 넘는 수준. 삼 년 연속으로 입주 물량이 매우 부족해지는 구간입니다. 올해 입주 물량 얼마였습니까? 이만 오천 세대였습니다. 그럼 앞으로 삼 년 동안 입주 물량이 얼마나 부족해지는지 부산에서 아실 수가 있겠죠. 자, 전세 공급의 주요 수단인 새 아파트 입주 물량은 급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 내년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은 만 오천, 만 오천 세대, 천구백구십 년, 구십 년 이후 가장 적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전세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데 전세 공급은 줄어드니까 전세 가격은 상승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특별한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재밌는 거 있어요. 일반적으로 입주량과 전세 가격은 반비례한다. 당연하겠죠. 입주 물량이 줄어들면 전세값이 오르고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 전세값이 내린다. 지금 부산 입주 물량 폭탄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전세가 보시면 아마 형편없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정말 싼 전세가 널려 있거든요.
레이카운티 입주 시작했죠, 그죠? 지금 입주장 한참 입주장 중입니다. 전세가 형편없습니다. 삼억이면 팔사 웬만큼 좋은 걸 살 수, 웬만큼 좋은 거를 전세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물며 그 주위의 전세값은 오죽하겠습니까? 초토화 된다는 거죠. 백양산 롯데캐슬 골드센트럴 이천이백 세대급 이달 말부터 이제 내일 모레, 내일 모레겠죠, 그죠? 내일 모레부터 입주 시작됩니다. 그 일대 전세 아마 처참할 겁니다. 그래서 전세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입주 물량이다. 예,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 좀 이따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관건은 전세값이 이렇게 상승하면은 매매 시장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이것이 관건인 것들입니다. 최근 시장 상황처럼 매매 가격은 보합세거나 하락하는데 전세값만 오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에 대해서 이 기자, 기자님이 또 친절하게도 다 써놨어요. 자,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격차가 줄어드는데 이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가 전세가율이다. 전세가율이라는 것은 전, 매매 가격분의 전세 가격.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오억이에요. 전세가가 삼억이에요. 그러면은 오억분의 삼억. 전세가율은 육십 퍼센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매매 가격 대비 전세가 비율로, 이게 전세가율인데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매매 가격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진다고 합니다. 매매 가격이, 어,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매매 가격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커진다. 다시 말해서 매매가 오억이에요. 전세가 이억 오천이에요. 전세가율 오십 퍼센트죠. 이거하고 매매가 오억이에요. 전세가 삼억 오천이에요. 전세가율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거하고 전세가율이 칠십 퍼센트일 때 매매가에 영향을 미치, 미칠 수 있는 영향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전세가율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야 매매 수요를 자극할 수준이 될까? 전문가들은 서울은 전세가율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집값에 본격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왜 그러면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으면은 매매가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할까? 그 이유는 요겁니다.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대출을 조금만 더 받아 내 집을 마련하자는 실수요들이 늘어난다는 것들입니다. 그럼 당연하겠죠. 매매가 오억이에요. 전세가 삼억 오천입니다. 그런데 주위에 집값이 들썩들썩한 움직임 느낌이 들어요. 아, 그러면은 아예 이, 이, 이참에 일억 오천 대출 내서 그냥 오억 집 사고 말지, 내 집 마련하고 말지, 내 집 마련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뭐 오르면 떨어지는 상관없이 난 그냥 쭉 살 거야. 이런 실수요들이 늘어난다는 것들입니다. 사람들이 집을 사는 것은 언제인가? 하락할 때는 사람들이 절대 집을 안 삽니다. 웬만한 강심장이면 안 사요. 사람들이 집을 사는 거는 오르는 것이 가속화 될 때 그때 삽니다.
그때가 언제인가? 전세가가 올라갈 때라는 것들입니다. 제가 좀 이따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실수요가 늘어난다. 전세가율이 올라가면은. 그리고 또 하나, 전세를 끼고 집을 사자는 투자 수요도 늘어나기 마련입니다. 당연하겠죠. 전세가율 오십 퍼센트일 때 아까 예를 들었던 매매가 오억에 전세가 이억 오천. 그러면 내 돈, 그 이 집을 하나 갭을, 갭 투자를 가지고, 그죠? 전세 끼고 집을 살려면은 갭이 이억 오천이니까 내 돈이 이억 오천이 필요합니다. 투자 수요가 들어오기가 힘들죠. 그런데 전세가율이 칠십 퍼센트가 되었어요. 그 매매가 오억에 전세가가 삼억 오천입니다. 내 돈 일억 오천만 있으면은 이 집을 하나 살 수가 있습니다. 투자 수요가 들어오기에 유리한 환경이라고 뜹니다. 왜? 내 돈이 적게 드니까. 그러다가 전세가가 어느덧 전세가율이 팔십 퍼센트가 올라갔다. 그러면 실제로 갭은 일억이 되겠죠. 매매가 오억에 전세가 사억. 이럴 경우에는 내 돈 일억만 넣으면은 이 집을 하나 내 명의로 가져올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요 정도 가지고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부산의 현재 평균 전세가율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부산의 현재 평균 전세가율, 요건 지금 서울 쪽에 나, 나온 기사인데, 요걸 가지고 제가 부산하고 연관시켜서 제가 들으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음, 내년 집값 전망을 하는 전문가들의 견해는 다 다르지만은, 어, 공통사항은 하나다. 바로 내년에 전세값은 오른다. 앞에서 제가 열변을 토해서, 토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전세값에 영향, 영향을 미치는 것은 입주 물량이다. 그런데 지금은 부산이 입주 물량 폭탄 구간의 한가운데 있지만은 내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삼 년간 그것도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들어간다. 그렇다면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서 전세가가 오르는 것은 거의 자명한 사실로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아실입니다. 아실에서 가져온 그래프인데요. 한번 보시면, 음, 여기 지금 부산에 요 파란색 라인 보이시죠? 그죠? 파란색 라인, 얘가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약 한 십칠 년 정도, 십칠 년 정도의 매매가, 전세가 변동 그래프입니다. 요 밑에 파란색 라인, 얘가 매매가 변동 그래프예요. 위에 빨간색 라인, 얘가 전세가 변동 그래프예요. 자, 어떻습니까? 십칠 년간입니다. 십칠 년간 매매가 변동 그래프와 전세가 변동 그래프가 거의 똑같이 움직이고 있죠. 전세가가 오르니까 매매가도 오르고, 전세가가 내리니까 매매가도 내리고, 거의 지금 매매가 그래프와 전세가 그래프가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전세가가 움직이면 매매가도 똑같이 움직인다. 전세가가 상방으로 움직이면 매매가도 상방으로 움직이고, 전세가가 하방으로 움직이면 매매가도 하방으로 움직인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프로 증명 충분히 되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말씀드릴 내용이 뭔가 하면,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부동산 지인입니다. 지인에서 보시면 현재 어, 전세가, 전세로 얼마나 수요들이 몰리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현재 요 전체, 이 전국에 지금 매매 거래량, 전세 거래량에 대한 표입니다. 표 보시면 십이월, 십일월 달 거는 이제 거의 다 집계가 됐겠죠, 그죠? 일단 십일월 달 거를 봅시다. 십일월 달에 전국에, 전국의 매매 거래량은 이만 육천 건입니다. 그런데 전월세 거래량은 팔만 삼천 건입니다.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은 통상적으로 매매 거래가 많은 달에 속하거든요. 일 년 중에서 많은 달에 속하는데, 어, 전체 매매 거래가 이만 육천 건, 전세 거래, 전월세 거래는 팔만 삼천 건. 거의 일 대 삼이죠, 그죠? 일 대 삼이 너무 넘어요. 일 대 삼 이상의 비율로 지금 전월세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럼 뭘 말하고 있는가? 현재 시장에서 매매는 거의 안 되고 있고 사람들이 전부 다 전월세를 몰리고 있다. 그 중에서도 월세보다 오히려 전세로 많이 몰리고 있겠죠. 왜? 전세가 더 유리하니까. 더 적은 거주, 실거주 비용으로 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세로 몰리고 있다는 것을 이 표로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부산 경우는, 부산 같은 경우는 어떠한가 그러면? 자, 부산의 시월달 봅시다. 부산의 시월달 전체 매매 거래량은 이천백 건이에요. 그런데 전월세 거래량은 오천이백 건입니다. 거의 뭐 일, 이 점 오 배가 더 많죠, 그죠? 예, 이 점 오 배가 더 많습니다. 전월세 거래량이. 자, 이렇게 사람들은 지금 전세로 전세로 몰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이렇게 전세로 전세로 몰려가고 있기 때문에, 네, 음, 전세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 지금은 부산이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전세가 넘치니까는, 예, 뭐, 문제가 없습니다만은, 그런데 내년 이후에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서도 이렇게 계속 전세로 사람들이 몰려간다면은, 예, 분명히 전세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앞에서 보셨듯이 전세가가 반등을 해나간다면은 매매가도 거의 동시에 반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프 증명이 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좀 그런 말씀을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입주 물량이 얼마나 무서운지, 예. 지금 입주 폭탄인 지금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입주 물량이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직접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년 하반기 이후에 내후년 이십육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은 정말 내 집 가지고 있지 않으신 그냥 전세를 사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힘든 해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쩌는 동 빠른, 빠른 시간 내에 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본인에게 좀 더 유리하지 않겠는가라고 정말 마지막으로 올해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려 봅니다. 네.